그거보다 하고 왜 뭔 상관 지금 왜 엉뚱한 얘기하고 지랄이야 지금. 아 지금 막 십이 삼 삼 해가지고 이게 태백산에 잘못 올라가면 이렇게 잡신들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게. <laughs> 이게 춤추고 노는 사람들은 다들 멀쩡하잖아. 그죠? 그러면 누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누이 디스코로 된 거지. 남자라는 이유로 그거 한번 가자. 이쪽 가서 춤춰. 너 추워 죽겠냐? 추워? 나는 얼마나 춥겠냐. 옆에 내가 밖에 노를 하니까 이쪽으로. <laughs> 어? 아니 괜찮아. 너 옷 벗, 옷 입으면 돈 안 나와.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벗는 거예요. 근데 달리 벗고 안 되지라고. <laughs> 차라리 벗어가지고 얼어 뒤졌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어? 아 마이크는 안 되는데. 그래, 고마워요. 아니 마이크는 안 되고. 그래 안 되고. 어. 아니 한 번만. 어. 아니 아니야. 어, 아니야. 내 몸 달라고 그래. 그렇게 빨라 그래. 그렇게. 누나가 가서 제가 가서 한 번 주고 얼른 나 노래하고 있을게. 자 음악 가자. 빨리 가자. 어, 어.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이쪽 바짝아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네가 제일 좋아하던 누이. 누나 오늘 저녁에 꼭 성폭행 한번 당했으면 좋겠다. 하나 더 주는 거야? 누나 여기 한번 만지고 가라. 냄새라도 맡아보라 그래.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던 누이. 오늘 잘 올라가네 이게. 어저께 많이 끊겨가지고 버렸거든. 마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혹시 마음에 들면 나한테 얘기해. 오늘 저녁에 줄게. 술 반 병만 먹이면 그냥 자빠지거든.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고마워요. 주둥아리는 왜 그래요? 주둥아리는 왜 그래? 아, 나 그 색깔 별로 안 좋은데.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해. 아이 진짜. 누가 이거 파란 거로 바꿔줄 사람 없냐? 이거 한 장만 누나 더 바꿔주라 인간적으로. 아이 어디 금지한테 이런 누나가 줄래? 그래. 다가와 예쁜 미소로 풍전다마 누나 한번 얼른 와라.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 누나 오늘 가지 말고 있어. 응? 응, 가지 마, 알았지? 이박 삼 일이야? 잘했어. 오늘 저녁에 만나자. 나 다섯 시에 끝나. 기다리고 있어. 여기 리버사이드 모텔 삼백이 호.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 살면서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야, 엿좀 두 개만 주라. 엿 먹었네. 고마워. 엄마한테 엿값 오천 원 달라고 해라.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얼씨구 얼른 치워. 침 좀 치워. 나 쳐다보는 순간 쪽팔려 죽겠다 진짜. 어? 이거는 막 흔들어 이렇게. 저마다 처음인 듯 여기 개털이야. 여기 안 쳐다봐.
어, 그거 어 이상해.
나는 별 숨기고 있어도 나 역시 그런가 본 과거가 있겠지만 내 옆에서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
아니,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집안이 좀 편안하고 괜찮은가 봐. 이쪽에 계신 분들은 무슨 집구석에 우환 있는 사람들 마냥 춤을 춰. 사람 눈구녕 말똥말똥 쳐다보게 나오고. <laughs> 아니, 같이 좀 춤 좀 춰, 그럼. 아, 엿 두 개요? 예, 엿 사무실은 저쪽에 있는데 여기는 저, 예, 엿 두 개, 엿 두, 들레야? 엿 두 개만 달란다. 어. 오천, 오천 원은 저기 팁이죠? 아, 고마워요. 오천 원 팁이고. 어, 그래. 어, 가져가. 어. 누나 고마워. 엿 먹어. 어? 뭐야, 두 개 사고 악수를 해. 어? <laughs> 누나는 좀 뷰티풀하다, 사람이. <laughs> 저 누나는 그 압구정동에서 오신 것 같아, 딱 보니까. 어? 딱 보니까, 어, 타워 팰리스 한, 어? 아, 부드럽다고? <laughs> 저 누나 또 손만 만져봐도 나한테 또 흥분이 돼가지고. <laughs> 자, 아이고, 죽겠다. 왜? 아, 춥다고? 춥긴 춥죠. 난 지금 뒤집었어요, 진짜. 아니, 이렇게 막 같이 흥이 나가지고 춤추고 그러면 내가 덜 추운데 사람 쳐다보고 있으니까 더 추운 것 같아. 응? 응. 야, 어디 택배 좀 따, 잘못 왔나 물어봐봐. 택배 회사한테. <laughs> 택배, 이상한 택배가 꼭 우리 집 구석에 와가지고 <laughs> 일 년에 한 번씩 이 지랄이라니까. <laughs> 저기, 엿 좀 줘가지고 보내, 엿 좀 줘가지고. 어, 저 누나 건가 보다, 야. 음. 아유, 내가 여자라도 못 살겠다, 지랄. 아, 좀 바꿔. 요즘에 남자 돈만 주면 다 사먹는데 왜 그걸 안 바꾸고 연태까지 데리고 있어? 어? 아니요? 아니요? 근데 왜 누나가 이렇게 말리고 그래? 아, 같이 왔다고? 야, 엿 하나만 줘. 엿 하나만. 누나 고마워. 어? 정초부터 엿 먹으면 평생 엿 먹을 일 없어. 먹어. 어, 어, 그래. 어? 저것들 둘이 이상한 사이 같아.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저쪽 집구석에 상태가 다들 저러냐? 어? 아니요? 어디서 왔어, 누나는? 포항에서 왔어? 어? 거짓말이에요? 아, 북한에서 왔어요? 어, 먼 데서 오셨구나. 고마워요. 이거, 이거 먹으면 혹시 내가 메르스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 아, 고마워요. 나 이거 먹고 싶은데, 나 조금 이따가 먹. 왜냐면 지금 노래를 부를 때 오늘 내가 생리 중이라 양이 많아가지고 아랫배가 땡겨가지고 이따 먹을게. 어, 요것 좀, 요것 좀 저거, 내, 예, 패스포드에 넣어놔. 어, 그래, 음, 음. 음. 아, 걱정하지 마. 네가 걱정하지. 다른 사람 다 걱정하고 있어. 다 있어. <laughs> 자, 자, 노래 한번 들래야. 그리고 여기 사람 많을 때 우리가 엿을 팔아야 돼. 사람 턱 끼면 우리만 개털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내 노래하는 동안에 내가 흥분시켜 놓을게. 너 연대기 알았지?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